게임을 시작합니다. 전문 유튜브 스크립트 작가로서 요청하신 지침에 따라 스크립트 의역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당신의 무병장수를 지원하는 장수연구소입니다. 혹시 어젯밤 주무시다가 몇 번이나 깨셨습니까? 한 번, 두 번, 혹은 화장실에 다녀오시느라 잠시 목이 말라서 아니면 별다른 이유 없이 잠에서 깨지는 않으셨나요? 만약 그러셨다면 오늘 영상만큼이라도 꼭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그저 사소한 잠버릇이라고 생각했던 그 행동이 사실은 우리 뇌에 치명적인 독을 쌓아 치매를 부르는 가장 위험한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밤에 잠을 깨는 것이 왜 그렇게 위험한지, 그리고 단돈 몇천 원짜리 바세린 하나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 통잠을 자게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기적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십 분만 투자하시면 당신의 남은 인생 수십 년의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파트 일. 지난 이천이십사 년 초 경기도 수원에 사시던 칠십이 세 박영철 어르신은 가족들 사이에서 유독 잠고가 밝은 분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십 년 넘게 새벽 서너 시만 되면 꼭 한 번씩 잠에서 깨어 거실을 서성이다 다시 잠드는 날이 많았고, 가족들은 그저 나이가 들면 잠이 없어진다는 말처럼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박 어르신은 낮에도 자주 깜빡깜빡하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들었던 이야기를 되묻는가 하면 안경을 어디에 뒀는지 한참을 찾고, 심지어는 아파트 동호수도 가끔 헷갈려 했습니다. 가족들은 덜컥 겁이 났습니다. 혹시 치매는 아닐까? 서둘러 병원을 찾았고 정밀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다행히 치매는 아니었지만 뇌 기능이 현저히 저하된 경도인지 장애 상태이며 이대로라면 수년 내에 치매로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박 어르신의 뇌 엠알아이 사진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뇌 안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노폐물이 연령에 비해 너무 많이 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장 큰 원인으로 수면 분절, 즉 밤에 잠을 자주 깨는 습관을 지목했습니다. 의사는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밤에 깨지 않고 푹 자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사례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파트 이. 지금 이 순간 잠을 설치고 계신 바로 당신의 뇌 속에서 벌어지고 있을지 모르는 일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경기도 수원시에서 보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혹시 부산 해운대구에서 보고 계신 분은 없으실까요? 댓글로 지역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지역과 가까운 곳에 사연부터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버튼을 누르시고 누구보다 먼저 무병장수하는 삶을 시작해 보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밤에 깨는 습관은 뇌에 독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의 원인을 유전이나 특별한 질병으로 생각하시지만 세계적인 뇌 과학자들은 공통적으로 수면 부족과 수면의 질 저하를 가장 강력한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특히 잠을 길게 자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깨지 않고 자는 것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수면 중에 자주 깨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무려 이 점 삼 배나 높았습니다. 우리 뇌는 깊은 잠을 자는 동안 하루 동안 쌓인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을 청소합니다. 마치 우리가 자는 동안 도시의 환경 미화원들이 밤새 거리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청소차가 한창 일을 하고 있는데 자꾸 멈췄다 출발했다를 반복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청소 효율이 저하되고 거리 곳곳에 쓰레기가 남게 될 겁니다. 우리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깊은 잠에 들었다가 중간에 깨면 뇌 청소 시스템이 멈춰버리고 독성 단백질이 뇌 속에 그대로 쌓이게 됩니다. 이 독성 물질이 십 년. 파트 삼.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왜 자꾸 잠에서 깰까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나이가 들수록 밤에 더 자주 깨는 걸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이 잠들 시간이라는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하는데 노화가 진행될수록 그 양이 급격히 감소하여 깊은 잠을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둘째는 야간뇨 문제입니다. 신장의 기능이 저하되고 방광에 소변을 저장하는 능력이 떨어지면서 새벽에 화장실을 가기 위해 잠에서 깨는 횟수가 늘어납니다. 셋째는 피부 건조로 인한 가려움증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의 유수분 균형이 깨지면서 쉽게 건조해지고 특히 잠자리에 들어 몸이 따뜻해지면 가려움증이 심해져 잠을 깨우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스트레스, 불안감, 여러 만성 질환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수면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기적의 해결책, 바세린이 등장합니다. 밤에 자주 깨는 이 위험한 습관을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약을 먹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해답은 아주 가까운 곳에 그리고 아주 저렴한 곳에 있습니다. 바로 약국이나 화장품 가게에서 단돈 몇천 원이면 살 수 있는 바세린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그저 피부 보습제로만 알고 계시지만 이 바세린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최고의 천연 수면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십 년 축적되면 결국 뇌세포를 파괴하고 기억력을 앗아가 무서운 치매를 유발하는 것입니다. 파트 사. 바세린의 주성분인 페트롤라툼은 피부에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하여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차단합니다. 이 원리를 이용하면 피부 건조로 인한 가려움증을 완벽하게 막아 숙면을 방해하는 요소를 원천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강원도 원주에 사시는 예순아홉 살 김민자 어르신은 수십 년간 다리와 등의 건조성 가려움증 때문에 밤잠을 설치셨습니다. 좋다는 로션은 다 발라봤지만 자다 보면 어느새 긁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아들로부터 바세린 수면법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반신반의했지만 속는 셈치고 그날 밤 잠들기 전 가려운 부위에 바세린을 듬뿍 바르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밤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아침까지 푹 잘 수 있었던 것입니다. 김 어르신은 지난 십 년 동안 그렇게 개운한 아침은 처음이었다며 단순한 보습제인 줄 알았던 바세린이 자신의 인생을 바꿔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파트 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 바세린은 이곳에 발라야 합니다. 그렇다면 바세린을 어디에 어떻게 발라야 가장 효과가 좋을까요?
단순히 건조한 부위에 바르는 것도 좋지만 수면의 질을 극대화하는 비밀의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발바닥입니다. 우리 발바닥은 우리 몸의 축소판이라고 불릴 만큼 수많은 혈관과 신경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한의학에서는 발바닥의 용천혈이라는 부위를 자극하면 신체의 기혈 순환이 원활해지고 심신이 안정되어 수면을 돕는다고 말합니다. 현대 의학적으로도 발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수면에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잠이 들기 위해서는 몸의 중심부 체온은 약간 내려가고 손과 발 같은 말초 부위의 온도는 올라가야 합니다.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말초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이를 통해 몸의 열이 효과적으로 발산되어 중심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깊은 잠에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 바세린을 동전 크기만큼 덜어 양쪽 발바닥 전체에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발라보세요. 특히 움푹 들어간 용천혈 부위를 꾹꾹 눌러주면 더욱 좋습니다. 바세린이 보습막을 형성해 발을 밤새도록 축축하고 따뜻하게 유지해 주어 마치 따뜻한 온천에 발을 담그고 자는 듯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파트 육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바세린 수면법의 놀라운 실제 효과. 이 방법은 단순히 이론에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바세린 발바닥 마사지를 통해 삶의 질이 달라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경상남도 창원에 사시는 일흔 살 이정우 어르신은 퇴직 후 오랫동안 불면증과 야간뇨에 시달렸습니다. 밤에 두세 번씩 깨는 것은 기본이고 한 번 잠에서 깨면 다시 잠들기까지 한두 시간이 걸려 매일같이 피곤함에 젖어 있었습니다. 기억력도 눈에 띄게 나빠져서 아내의 생일을 잊어버리는 일까지 생겼습니다. 그러던 중 장수연구소 영상을 통해 바세린 수면법을 알게 되었고 믿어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시작했습니다. 첫날 밤 잠들기 전 아내와 함께 서로의 발바닥에 바세린을 발라주며 마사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이 어르신은 무려 여섯 시간을 한 번도 깨지 않고 잤습니다. 다음날 아침 몇 년 만에 느껴보는 상쾌함과 맑은 정신에 스스로도 놀랐다고 합니다. 그 후로 매일 밤 바세린 마사지를 실천했고 두 달이 지난 지금은 야간뇨 증상도 거의 사라졌으며 낮에 깜빡하는 횟수도 눈에 띄게 줄어들어 이제는 아내의 생일은 물론 결혼 기념일까지 먼저 챙기는 사랑꾼 남편이 되셨다고 합니다. 파트 칠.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밤에 자주 깨는 이유는 멜라토닌 감소, 야간뇨, 피부 건조 등 복합적인 노화 현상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주 깨는 습관은 뇌 청소 기능을 마비시켜 치매를 유발하는 독성 단백질을 뇌에 쌓이게 만듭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열쇠는 바로 바세린입니다. 잠들기 전 바세린을 발바닥에 듬뿍 바르고 마사지해 주면 발이 따뜻해지면서 혈액순환을 도와 몸의 중심 체온을 낮춰 깊은 잠을 유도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극적으로 향상되어 밤새 깨지 않고 푹 자면서 뇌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아주 작은 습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당장 주무시기 전에 바세린으로 발바닥을 마사지해 보세요. 단돈 몇천 원의 투자가 당신의 수면과 뇌 건강, 나아가 삶 전체를 바꾸는 놀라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버튼을 누르시고 누구보다 먼저 무병장수하는 삶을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무병장수 장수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수 연구소였습니다.